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V와보라의 이윤민 목사입니다. 네, 오늘 시간에는 얼마 전에 그 조선일보의 칼럼으로 났더라고요. 그 서초동, 서울 서초동 그러면은 대법원, 대검찰청, 서울고등경찰청 등이 모이는 그야말로 법조타운이라고 그래요. 법 앞에서는 평등하고 법 앞에서는 부정부패가 없어가야 되는데, 이게 이제 좀 역설적으로 법조인들 사이에 그 유명한 맛집으로 소문난 집이 있다고 그래요. 그게 뭐냐면은 부정부패 식당이랍니다. 부정부패, 부패. 우리 보통 부패, 부패 그러죠. 그래서 그 이제 비패가 맞는데 우리나라 막 부패, 부패. 근데 이 비슷한 발음을 이용해 부정부패 식당, 부정부패와 연결될 것 같은 그런 식당이 있다는 걸 생각하게 기사를 보면서 참 코믹하게 잘 적용을 했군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의 모습들을 한번 돌아보고, 우리 보고 촌철살인의 말이 나오면은 뭐라고 정의를 할까, 뭐라고 이름을 지을까 <clears throat> 그런 생각들을 하면서 서초동 법조타운에 있는 부정부패, 부패를 연상시키죠. 부정부패 식당이라는 제목으로 촬영을 시작합니다. 촬영을 시작하는 지금 시각 2023년 9월 5일 화요일 오전 한 9시쯤 된 그런 시각에 촬영을 시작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참 깨끗해야 되고, 그죠? 떳떳해야 되고 바르게 돼야 되더라고 너무나 유명한데, 못된 것만 사건이 돼가 몰려오는 게 바로 서초동 법조타운이죠. 그래서 이걸 보면서 이 부정부패 식당이 크기는 한 30평 남짓하다고 그래요. 30평 정도 되고, 점심 반찬을 해도 7개 내지 8개가 나올 정도로 그렇게 풍성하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무한리필 먹고 싶은 대로 갖다 먹고, 그렇게 하면서도 가격은 9,000원밖에 안 한대요. 9,000원, 단돈 9,000원. 그래서 이 법조타운에서 유명한 모양인데, 여기에 규칙은 딱 하나 있다 그러면, 딴 거는 뭐 마음대로 해도 좋은데 딱 규칙 하나가 뭐냐? 마음껏 드시되 남기지는 말아주세요. 마음껏 갖다가 드시는 건 좋은데 반찬이고 뭐고 좀 남기지 말아주세요 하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저는 부정부패 식당, 부정부패 식당 이것을 보면서 우리들에게 한번 우리의 삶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에 한번 적용을 해봤어요. 예. 그럼 닭고기 토종집 전문점, 닭고기, 그죠? 이러면은 난 공산당이 싫어요. 이영복이 했던 얘기죠. 난 공산당이 싫어요를 나는 공산달기 싫어요. 이런 식으로 바꾼다는 것. 또 중독성이 강한 그 막창구이집은 뭐라고 그러느냐.
막창 드라마다. 막창 드라마였어요. 막장 드라마, 그죠? 연상시키면서 또 탐스러운 오리고기를 육식으로 제공하는 그런 데서는 탐관오리, 탐관오리. 그리고 여의도 국회의사, 그러면서 제가 이제 생각이 여의도 국회의사당에 쇠고기 구이집을 만약에 채우면은 이름을 뭐라고 지어야 될까? 국민속살집. 국민속살집 하면 한번 또 괜찮을 것 같아요. 국민 속마음을 좀 알아달라. 이 국회의원들아, 국계들아, 하는 그런 의미에서 국민속살집. 그 다음에 홍대 대학가의 사진관을 만약 운동한다면은 이는 제가 지은 겁니다. 제가 볼 때는 내가 어때서, 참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는 요즘 젊은이들 이 모양 보면서 내가 어때서 하는 사진관을 하나 만들면 또 좋을 것 같고, 그 동작동 국립묘지 앞에 그 꽃집을 만약에 세운다면은, 그죠? 뭐라고 하면 되겠어요? 날 보러 와요. 날 보러 와요. 그런 말이 있죠. 나를 잊지 말고 국가 민족을 위해서 희생하신 나를 잊지 말고 날 보러 와요. 이런 식으로 한번 사진관을 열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저는 저 자신에게 한번, 너는 유민이 너는 하면은 뭐라고 그러겠느냐. 다른 이 바보 음식점을 만드는 바보집으로 한번 꼭 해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물론 할 일도 없겠지만 바보집. 왜냐하면은 제가 이걸 참 한번 올리면은 우리 부모님들에게, 학부모들에게 참 도움이 되고 학생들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인데, 제가 제 살아온 이력을 얘기를 하면은 자꾸 제 부모님의, 나의 부모님에 대해서 험담을 하는 것 같은 것 때문에 제가 아직 지금 기도하면서 못 올리고 있습니다. 참 제가 볼 때는 저만큼 인생을 이 파란만장하게 살아온 사람도 별로 없다고 봐요. 왜냐하면 저는 좀 자랑 같지만 초등학교 때는 집에 살림도 참 부잣집이었고 공부도 잘했습니다. 뭐 지금 이 올리면은 이 우리 초등학교 동기들도 많이 봐요. 공부도 잘했습니다. 그래서 1학년부터 6학년까지 계속해서 급장도 했습니다. 자랑처럼 듣지 마세요. 그런데 제가 중학교를 제가 가고 싶은 대로 못 가고 고등학교 역시 가고 싶은 대로 못 가니까 한창 사춘기 때입니까? 그때부터 제가 빗나가기 시작했어요. 말도 못하는 빗나가, 진짜 참 어깃장을 놓던 그런 시절을 보냈습니다. 이걸 좀 부모님들에게 알려가지고 자녀들을 그렇게 기르지 말라, 학생들도 그렇게 빗나가지 말라 하는 걸 얘기를 하고 싶은데, 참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우리 부모님을 제가 좀 욕되게 하는 것 같아서 아직 못 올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 걸 보면서 저는 그런 삶을 살아봤기 때문에 바보집, 나는 바보처럼 살았다. 바보집이라는 걸 한번 <laughs> 하고 싶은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성경은 보면 그러죠. 하나님은 온 우주, 코스모스, 온 우주를 창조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이 온 우주를 창조하신 이분은 우리를 어떻게 한다고요? 우리 행위록 하나 그대로 기록한 그대로 행위록에 의해서 심판을 한다 그러죠. 거기에는 부정부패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때는 부정부패가죠. 부정부패죠. 부정부패가 있을 수가 없어요. 다 그대로 합니다. 여의도 국회의원들, 우리 그 뚝뚝 잡아떼기를 잘하는 김명수 대법원장, 국가를 이 모양 이렇게 해놓고도 뭐 책방을 차리면서 큰소리 땅땅 치는 문재인 대통령, 당신들 하나하나 그대로 지금 하나님께서는 행위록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가 왜 그때 그런 마음을 먹었는지, 왜 그때 그런 행동을 했는지 전부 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 내가 어떤 쇼를 하면서 그렇게 했는지 그것까지도. 이재명 당신 지금 앞에서 뭐 한다고요? 금식기도 한다고요? 금식한다고요? 왜 너가 금식하고 있는지까지도 하나님은 다 행위록에 기록하고 계십니다. 그대로 행위록대로 심판하실 겁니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한다고요? 천국이냐 지옥이냐요. 딱 두 개로 딱 나눠버립니다. 딱 두 개를 나눠가지고 천국에 간 사람은 영원히 복을 받고 지옥에 간 사람은 영원히 벌을 받습니다. 천국이 어디고 지옥이 어디 있느냐? 당신들이 그 얘기한다고 천국이 없는 겁니까? 당신들이 그 얘기한다고 지옥이 없는 겁니까? 당신들이 반대한다고 그거는 순 엉터리라고 얘기한다고 하나님이 재림하셔가지고 심판 안 하실 것 같습니까? 저는 서초동 법조타운에 있는 부정부패라는 걸 보면서 이분들이 정말 하나님을 좀 안다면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걸 안다면은, 하나님의 재림 심판을 안다면은 우리의 삶 속에 이 부정부패는 있을 수가 있겠느냐 이 말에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뭐 노아의 심판 때도 그러죠. 심판한다고 그랬을 때 전부 다 사람들이 비웃어요. 그러나 노아와 노아 여덟 식구만 구원을 받습니다. 왜? 그분들은 세상이 뭐라고 그러더니 하나님을 믿었어요. 하나님이 물로 심판한다 그러면 하시는 분이에요. 마지막 때는 물로 불로 심판하는 거예요. 그 징조가 지금 온 세계에 그저 산불이 나고 뭐 날씨가 뜨겁고 뭐 그제 또 신문에 그 미국 무슨 사막입니까? 거기에서 무슨 뭐 페스티벌 비슷한 걸 했는데 사막에 비가 와가지고 뭐 1년 동안도 뭐 10mm인가 밖에 안 오는데 뭐 100mm인가 얼마가 비가 와가 진흙탕이 되어가 그죠.
좀 징조를 이렇게 보여주는데도 모릅니까? 안 될 인간은 절대 안 됩니다. 안 될 인간은 절대 안 돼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될 인간은 되는 쪽으로 해야 돼요. 그게 답입니다. 우리 정말 정신 좀 바짝 차립시다. 부정부패 식당. 이걸 보면서 정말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냐. 저 내용을, 저런 코믹한 걸, 저런 촌철살인 같은 그 말을 나에게 갖다 붙이면 나는 뭐가 될까? 세상 사람들은 나를 보고 뭐라고 그러고 하나님은 나를 보고 뭐라고 그러면서 행위록에 지금 나의 모든 것을 기록하고 계시느냐 이 말이야. 신앙이 뭡니까? 신앙은 하나님과 나와의 1대1 관계입니다. 딴 거 없어요. 1대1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다윗도 그렇게 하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십니다. 여호와는 우리 사모님 뭐 우리 마누라 그것도 아닙니다. 우리 자녀가 잘못해 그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예요. 1대1 관계예요. 이게 바로 돼야 돼요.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 하나님과의 1대1 관계가 어떻습니까? 김명수 대법원장 하나님과의 1대1 관계가 어때요? 국회의원들 하나님과의 관계 1대1의 관계가 어때요? 종북 좌빨들 어때요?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정말 떳떳하게 1대1로 부정부패 없이 정말 바르게 신앙생활하고 있습니까? 다시 한번 돌아보는 좋은 계기가 됐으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